톰 크루즈가 되게 재밌는 거는 미국적인 정신의 아이콘으로서 기능하면서 또 그걸 해체하는 영화에도 나와요.
음.
그걸 동시에 수행한다는 게 헐리우드에서 유일무이한 위치에 있는 것 같고, 탑건 매버릭이라고 하는 뭔가 절묘한 타이밍에 할 수 없는 것 같은 거를 한 끗 차이로 해내는, 너무 빤해서 이제 그런 식의 서스펜스가 재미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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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거를 결국은 긴장 있게 재밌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헐리우드 최후의 슬랩스틱 배우가 된 거죠.
음.
다 CG로 점철된 영화들이 나올 때 파일럿들은 이제 없어질 거야.
음. 음.
너는 구시대적인 무언가야.
미래에는 당신들의 자리가 없다.
네네. 라고 얘기하면 알아.
음.
아는데 여전히 영화는 영화거든. 적어도 내가 있을 때까지는.
음.
지금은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영화에 대한 본인의 입장인 것 같고.
음. 이제 미국이 제1의 강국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탐 크루즈 같은 인력이 있다.
네. 음.
그런 식으로 겹쳐보지 않을 방도가 없는 거죠.
음, 음, 음.